안녕하세요, 할미고입니다. 지난번 사파 갈 때는 허브라운지에서 시작이었는데 오늘은 마티나 라운지에서 푸켓 삼 박 오 일 패키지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허브라운지보다 마티나 라운지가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과일도 많았고요. 음, 다른 간식거리들도 라면까지 많았습니다. 내부는 어, 깔끔하게 생겼어요. 사람들 때문에 살짝만 찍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고 출발해 봅시다. 오늘은 푸켓으로 고고 아니고. 공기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공항 공기가 <laughs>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언제 맡아도 좋은. 인천공항 참 잘 돼 있어. 물을 충전하는데도 슝 이렇게 기계가 예 있고 사람들 때문에 밑에는 안 찍겠습니다. 음, 아시아나 타고 어, 패키지를 푸켓으로 떠나보는데 푸켓 패키지가 아, 아시아나로 왕복인데 십구만 구천 원 말이 됩니까? 사 성급 호텔에 음, 특식이 육 대 특식이 포함이고 그래서 한번 어떤지 가보는 겁니다. 어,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푸켓 패키지 삼 박 오 일 스타트! 드디어 푸켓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입국 심사도 엄청 빠르네. 가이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호텔로 내일 일정부터 만나요. 푸켓 아카디아 호텔 사 성급이긴 한데 하도 리뷰에 별로 기대를 하지 말라 그래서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 음, 깨끗해요. 음, 샤워. 안에 컨디션, 룸 컨디션 아주 괜찮습니다. 음, 물도 있고 다 있고. 티비도 삼성. 삼성.
밤이라 커튼은 쳐놨습니다. 음, 꽤 넓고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좋아요. So so. 끝. Good night. 저 식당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좋네요. 제자리. 밥 먹으러 가볼까요? 여기 야채, 여기는 에그 코너. 여기는 주스 있고, 음, 여기는 요거트. 요거트다. 어머, 요거트가 예쁘게 있네. 나름 위생적으로 다 덮어져 있네. 과일이랑. 이건 뭘까요? 과일지. 요거트 있다. 이건 볶음밥이랑 음, 호텔 조식 괜찮은데요? 여기 음, 카레, 음, 여기 호박, 그리고 저기 누들 스테이션, 쌀국수, 커피도 있다, 커피. 여기 커피 코너랑 음, 쌀국수 코너 예쁜데, 쌀국수랑 와플이랑 꼬치구이를 해주네. 오, 신기하다. 와플도 직접 구워주네. 오, 쌀국수 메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조식 간단하게 가져왔는데 어, 쌀국수가 너무 개운하게 맛있게 생겼어요. 면을 좀 특이한 걸로 수제비 같은 거 고르긴 했는데 음, 맛있겠다. 나름 ocean view, 아니 pool view. 음. 음. 어우야, 그날 그늘져 있다. 하러 와야겠다. 물은 자연 친화적이다. 뭐가 둥둥둥 많이 떠있어. 나뭇잎이 지금 청소 중인가 봐. 저기 청소 중이시네. 아, 오늘도 날씨 너무 좋다.
좋네요. 아, 좋네요. 열심히 건지고 계시네. 수영하러 가야겠다. 오! 안다키라 리조트라. <laughs> 안다키라 리조트라고 하더라고요. 어, 잘못 알았는데. 어, 여기 안다키라 리조트는 이렇게 풀빌라처럼 바로 앞에 이렇게 숙소 바로 앞에 수영장이 있는 숙소가 한 네 개 정도 있네요. 이게 저 끝까지 상당히 먼데 수영장이 어, 리조트 수영장 치고 상당히 넓습니다. 음, 왔다 갔다 하면 글쎄 꽤 될 것 같아요. 음, 물도 수질도 음, 나름 깨끗합니다. 음, 나는 패키지로 온 거라 네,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실 때도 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옆에 편의점도 있고 음, 호텔 좋습니다. 조식도 뭐 그 정도면 so so. 쌀국수가 맛있어요. 어, 점심 볶음밥 시켰는데 훌륭합니다. 아이, 내 앞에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다. 와우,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다가 찍습니다. 음, 새우볶음밥인데 새우가 엄청 커. 오, 완전 커. 새우가 요, 요 밥에 다섯 마리나 들었어. 대박. 리얼 새우볶음밥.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 three view point. 뭐 세 가지의 바다를 볼 수 있는데 라고 하는데 태국은 저 국왕 국모 사진은 항상 있네. 와, 날씨가 눈이 부시도록. 오, 한번 봐보자. 음, 어, 저기 비치가 좀 예쁘네. 음.
저기로 가보자.
강원도.
음, 길은 되게 예쁘다. 아, 물 색깔 예쁘긴 하다. 음, 저기를 볼 수가 없네. 조금 더 올라가 볼까? 아, 올라가니까 좀 보이는구나. 여기 태국, 여기 푸켓은 음, 유럽인들이 많대요. 음, 호주에서 세네 시간밖에 안 걸려서 여기 푸켓은 호주 사람들이 많이 오고 유럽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뻥 뚫리긴 하네. 예쁘다. 하늘이 너무 예쁘다. <laughs> 풍경 보면 힐링. 와, <laughs> 애기 너무 귀엽다. 아이고 귀여워. <laughs> 여기는 이게 무슨 미니어처들이 많네. 코끼리가. 가보자. 아, 예뻐. 음, 쓰리비 포인트 전망대답게 뭐가 있긴 한데 다 태국말이라 하나도 모르겠음. <laughs> 사람들이 이 사람을 숭배를 하나 봐요. 이렇게 뭐 나름 어머 애기, 애기 여기는 이렇게 미니어처 뭐 다 꽉 다 갖고 코끼리하고가 많네. 음.
이거 찍어봐봐. 찍어보고 좀 봐봐, 잠시. 찍고.
우리나라 인구가 삼억이 맞는 듯합니다. 어디 가도 한국 사람이 <laughs> 많아요. <laughs> 코리아 파이팅!